추석 선물로는 이거 받았거든요. 청정원 21호 스페셜. 근데 이거 다 한 번에 가져가기에 너무 길단 말이에요. 아주 그 몇 개 빼가지고 나눠서 가져가려고. 길다. 우선 <clears throat> 오늘은 소금이랑 간장. 별로 안 무거워. 우와, 대박이다. 양념게장, 생새우, 더덕,
오늘 니네 먹는 거 찍어놔야지. 나도.
새우.
독한 거야. 그래가지고 게장 담그는데 넣고 막 그랬어.
귀여운 컵이네. 나 따라줄게.
자, 고마워 딸.
네, 행복하세요.
아, 우리 큰딸이 행복하면 좋겠는데.
행복하세요. 찐.
네. 박스.
마카로 따를게요.
어우, 그게 그렇게 되는구나, 잔이.
아니, 따라주세요. 감사합니다.
이거 잔 처음 쓰는
드세요.
아, 진짜?
거야.
맛있게.
네.
아, 이거는 그때 저기 그.
짠합시다. 저쪽에 놔주세요. 바닥에 뒀던지.
자, 짠.
이거.
우리의 행복을 위하여!
위하여!
육전 게장. 누룽지 시켰어. 또 주세요?
Deck the halls with boughs of holly, fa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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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. 'Tis the season to be jolly, fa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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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. Don we now our gay apparel, fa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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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. Troll the ancient Yuletide
제가 요번에 요런 바시락거리는 요런 세미 아노락 맨투맨 그런 걸 샀거든요. 근데 여기가 밴딩이 들어있단 말이야. 그래서 옆에서 보면은 내 배를 이렇게 드러내줘. 그래서 이따 수선집 가가지고 지금 여기를 그냥 틀 수 있나 물어보려고요. 제가 비슷한 케이스로 물어봤었는데 안 된다고 별로라고 하셔가지고 그때는 포기했었는데 요번에 그래도 한번 해보려고. 해봐야 하니까. 이렇게 턱걸랑요? 화끈하게, 나름 화끈하게 터주셨는데 지금 여기가 앞에 너무 적나라해가지고 배가 어째 더 적나라해진 것 같아가지고 아무튼 실패로 돌아갔습니다. 그냥 살을 빼는 게 맞는 것 같아요, 수선보다. <laughs> 이게 트롤리 한 칸을 꺼내온 거거든요? 제가 진짜 이거 몇 년 만에 이걸 꺼냈는데 요즘 닷구, 캠구 막 그런 거 카꾸 많이 하잖아요. 꾸미는 거. 그래서 이제 스티커를 많이 꾸미잖아요? 저도 스티커가 최근에 다이소 가서도 사고 교보문고 가서도 이렇게 이런 거 막 사고 이런 거. 그 스티커보다 한 차원 더 뭐랄까 다른 스타일인 건 바로 요 다이모, 요 또각이 요 느낌이거든요. 요 느낌, 요런 다이모. 좀 먼지가 많이 꼈는데 제가 이걸 고등학교인가 중학교 때 산 게 아직도 이렇게 있는 거야. 그래서 이제 스티커, 여기도 보니까 스티커 이렇게 사놓은 게 이렇게 많아, 이런 거. 막 이런 댄스에서 산 엽서도 있고, 옛날엔 이런 거 이뻐서 가졌는데 이거 수첩도 내 친구가 사준 거 댄스. 암튼 저는 다이모를 해보려고요, 요번에. 이렇게, 이거 알아요? 이렇게 해보면 이렇게 되는 거? 이런 멋있는 스티커도 있어. 노트북에 붙일까? <clears throat> 색깔은 이렇게 있거든요. 근데 그때는 이게 한 2, 3천 원 했단 말이에요, 하나에. 근데 고등학교 때 이거 4개만 사도 10,000원인데. 그래서 아무튼 야금야금 구매했었는데 이쁜 색깔 좀 사놓을 걸 조금 아쉽 스타일인데 우선 지금 요 색 두 개는 제 스타일이 아니에요. 빼고 여기 세 개에다가 이제 문구를 생각해서 해보려고요. 그리고 문구는 이렇게 세 개 있거든요.
여기 가위 표시가 있잖아요. 이거를 한 칸 이렇게 하고 이거를 세게 눌러주면 아 뭐야, 이렇게 뜯기 쉽게 해줘요. 이렇게. 이게 초점이 좀 애매한데 온율 좀 이상하게 됐다. 그래서 이렇게 뜯어서 이렇게. 되게 감성이 좋고 진짜 이거 최고 큰 장점은 진짜 엄청 가벼워요. 제가 핸드폰이 프로맥스거든요. 제일 무거운. 근데 이거에 비하면 깃털이에요, 깃털. 제가 요번에 목포 여행을 혼자 가게 돼서 요거를 구매했는데, 그리고 진짜 좋은 것 중에 하나도 요 각도가 되게 미세하게 다 돼. 이렇게 다 그냥 다 돼, 다. 요건 요번에 제 친구가 준 키보드인데 키보드 키캡이 몇 개 빠져있는데 다행히 중요한 키는 아니라.
저? 식당? 아니, 우리 요리해 주시는 분 계셔. 여사님. 어.
Fast away the old year passes, fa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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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. Hail the new year, lads and lasses, fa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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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. Sing we joyous.